자, 바위 형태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오늘은 이렇게 좀 서 있는 바위 하나 할게요. 이것도 뭐 여러 가지 스타일이 있어요. 둥글게 할 수도 있고 각이지게 할 수도 있고, 이렇게 간단하게. 나중에 명함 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너무 많이 하면은 우리가 금기로 하는 칠한다, 그린다 이런 개념이 되니까 되도록이면은 붓터치를 최소화해서, 여기 밑에 이렇게 막아도 되고 안 해도 되고. 그리고 보통 바위를 그릴 때 보면은 이끼풀 같은 걸 그리는데 그냥 두지 말고 이쪽에다가 이거 하는데, 이게 어떤 형식이냐면 우리 난초 배웠잖아요. 봉안 파봉안을 그대로 쓰시는 거야. 이게 거칠거칠하게 나가도 돼요. 좀 하나 짧으면 길게 이렇게 해서 좀 넘어오는 것도 이렇게 한두 개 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주면은 또 다른 모양이 나와요. 근데 이거는 붓의 변화를 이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정답이다 하는 건 없어요. 채점도 뭐 몇 개 찍어야 되는 것도 없고, 이렇게 해서 옆에다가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